예, 저희 Las Vegas 한인 축구회는요, 2년 전에 창립이 돼가지고 지금 회원은 한 40명 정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저희는 뭐 한 20대에서부터 제일 나이 많으신 우리 70대 어르신 선배님까지, 또 저희들 뭐 이곳 생활이 24시간 돌아가는 거니까는 뭐 생활 리듬도 잃고 건강도 잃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, 저희들 축구에 나와가지고 같이 운동하시고 건강 찾으시고 좋은 교류 생활 친목 도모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를 위주로 이제 뭐 교민들 체육대회를 같이 준비도 할 수도 있고, 또 뭐 항상 뭐 다른 단체에서 하는 그런 봉사활동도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저희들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 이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.
나이 70에 이제 retire해서 뭐 하긴 뭘 합니까? 원래 그냥 이렇게 쭉 운동을 하고 그렇게 지냈기 때문에요. 예. 한국에 있을 때부터 쭉 했어요. 다들 사람들이 착하고 운동하는 사람들 쳐놓고 나쁜 사람 없잖아요. 그러니까 뭐 잘 되겠죠. 전 뒤에서 그저 회장이나 이 회에서 하는 일 도와주고 따라가고 그러면 되는 거죠, 뭐. <laughs>
한 2주 후에 저 발령 받았어요. 아프가니스탄을 한 4개월 동안 갔다 올 예정이에요. 저 베가스 온 지 지금 3년 됐어요. 처음에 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사람을 만날 일이 거의 없거든요. 네, 축구를 통해서 사람들, 형님들하고 동생들 만나게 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뉴욕에서 오래 살았고요. 저 뉴욕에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다니다가 군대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저희는 뉴욕에서도 조기 축구를 찼어요. 한 10년 동안 차고 베가스 와가지고 차게 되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축구 차는 것도 좋잖아요.
일요일 아침에 맨날 늦잠 자는 거 빼지고 이제 운동되고. 근데 여기 유학생들 보면은 운동할 시간이 없잖아요, 공부할 때. 근데 일요일 아침이면 좀 좋아갖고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그냥 축구만 계속 해왔어요. 뭐 특별하게 뭐 하는 얘기는 없고 아빠가 건강해서 좋다고 그러죠. <laughs>
되게 어색하다.